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육구 랑께입니다. 네, 오늘 또 에볼루션 럭키 어드벤처 컨텐츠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딘 동상 항상 멋있어. 어, 넥타이를 딱 잡고, 네, 이 회사 간두겠다라는 그런 어, 포즈. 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어, 원래 맨날 <laughs> 보던 건데, 네, 어쨌든 네, 오늘 네, 에볼루션에 할 어, 몬스터는요, 네, 오늘 creeper 하도록 하겠습니다. Creeper. 네, 오늘 creeper가 굉장히 좋죠, 스킬이. 네, 이게 흰수염의 기본 뭐지 백 쿨 타임 백, 백, 예, 쿨 타임 백인 오십 데미지. 예, 거의 예, 그냥 잡몹들 한 방이라 보시면, 보시면 되네요. 아, 엄청나게 좋은 스킬들로 예, 한번 에볼루션 럭키 어드벤처 시작해볼게요. 그럼 오늘은 소들입니다. 어딜 감히 자식이 어딜 어딜 어디 소주제. 오케이, 고기 나오냐 니들. 오케이, 일단 돈을 좀, 어 뭐야, 왜, 왜 이렇게 깊게 들어와 이들. 오케이 오케이, 어디 어딜 어딜. 오케이 오케이, 나옵니다. 이 소들이 장난 아니게 좀 짜증나네요. 하! 오케이. <laughs> 오케이, 별거 아니지. 어이, 소주제 어디서. 오케이, 소는 그냥 썰어버리면 되지. 예. 우와, 잠시만. 어딜, 어, 잠시만. 어, 쿨 타임 아니야. 쿨 타임이야. 쿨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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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오, 자식이. 오케이. 오, 잠시만. 내, 어, 내 돈. 아, 맞다. 어, <laughs> 안 돼! 내 돈. 어, 떨어지네. 맞아, 이제 잡초를 제거했어요. 좀 짜증나가지고. 오, 맞아. 얘, 얘한테 맞으면 안 돼. 제가 데미지 엄청 세거든. 오케이. 이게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나? 잘 모르겠네. 없네. 어. 이거요? 이거 쿨 타임이 백이면 한 칠 초 정도 될걸요? 어. 한번 세보세요, 여러분들이. 어, 쿨 타임. 오케이, 소고기 짱! 빵! 어디서 이것들이 감히 나한테 덤비냐? 어? 어디서, 어디서, 어, 잠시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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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 라이트닝 카. 와, 야, 야, 이 뭐야? 괴력이네. 괴력의 소유자. 소유자. 오케이, 일단은, 어, 잠시만. 일단 파이어부터 없애시다. 파이어서부터. 지금 빨간색 보이죠? 빨, 빨간색 얘가 체력이 오십, 오야, 피했어! 오십이거든요. 야, 잠시만. 일단 끌고 오고, 쿨 타임 또 기다려, 기다리면서, 움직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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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어, 오케이. 움직이면서 쿨 타임 딱 차면은, 오케이. 빵! 크, 아, 근데 아이템 하나도 안 주네. 이런! 예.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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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와, 얘를, 어, 어, 되게, 오케이, 오케이. 소는 이렇게 죽여주고, 좀 아픈, 뭐지, 댐, 뭐지, 에너지 많은 얘는, 어, 소가 되게 무섭게 생겼죠. 어, 거의 불소. 저번에는 불닭이더만, 어, 아, 이 잠시만. 얘가 데미지가 세요. 다른 애들보다 훨씬. 어, 그래서 좀 조심해야 돼요. 체력은 낮은데, 와, 부서지네, 이거. 맵이.
오케이, 잡아. 근데 체력이 적습니다, 저런 애는. 음, 그래서 그냥 안 맞으면 되고 그냥 컨트롤 살짝 하, 집중만 하면은 쉽게 잡는 애들이에요. 그럼 바로 또 오케이. 어, 야, 자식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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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센 얘 잡았고, 아, 불, 불, 불. 어, 아, 아, 밀린다. 어, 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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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컨트롤. 오케이. 어, 와려, 와리오, 와리오, 와리오. 오케이. 오케이. 한 방, 서로서로 한 방 때리면 되겠죠? 오케이, 잡았습니다. 되게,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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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떨어질 뻔했어. 오, 오, 잠시만요. 좀 아이템, 아이템. 오케이. 아, 돈 놓고 왔다고요? 아, 괜찮아요. 네, 어느 정도 괜찮아요. 오케이. 일단은 이런 엘, 이런 라이트닝 카우는 그냥 때려도 잡고, 이 불소들은 이걸로 잡아야 됩니다. 어, 그래야 돼요. 왜냐면 체력이 많으니까 좀 효율적이게 쓰는 거죠. 이 자식들이! 야야야, 위험하다. 어, 어, 잠시만, 잠시만. 어, 잠시만. 아, 불이, 어, 어, 어. 돌아, 돌아다녀. 점프, 점프. 어, 오케이. 오케이. 계속 돌아다녀. 피 없을 때는 계속 도망치면 돼요. 예. 솔직히 소가 더, <laughs> 그 닭, 닭, 닭들은 그때 사기였어. 아, 돈 또 떨어졌어. 아, 오케이, 빵. 예. 그때 닭들은 너무 사기였어, 솔직히. 어. <laughs> 오케이. 오, 니들, 오, 니 하나 맞냐? 야, 이 자식이. 니가, 어? 일 대일은 내가 그냥 한 대도 안 맞고 이기지. 오케이. 와, 이게 역시 흰수염의 특수 스킬입니다. 빵! 오십 데미지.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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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연, 아파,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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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들아. 이게 도, 도살시켜버릴란게. 어, 어, 이미 도살시켜졌네. 오케이. 어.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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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중보스가 초반부터 이렇게 나서면 어떡해. 어, 자식이. 근데 너는, 예, 흰수염의 스킬의 무용지물입니다. 예, 돌아다니면서, 예, 돌아다니면 쿨 타임 찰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안 맞고. 크, 중보스가 두 방입니다. 야, 역시 사기입니다. 야, 흰수염은 역시, 예, 진짜 해적왕하고, 예, 맞댈 그런 남자 인정합니다. 어둠에서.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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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야! 오, 오케이. 어, 조심합시다. 어, 어, 잠시만, 잠시만. 아, 얘들 작아가지고 이렇게 된다. 원래 중보스는 저렇게 잡아도 되거든요.
오케이. 어, 야, 그렇지, 죽어. 오케이. 됐습니다. 좋아요. 그럼 먹어주고요. 일단은 돈이 많네요. 또 이게 중보스가 이제 보상이 생겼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돈을 이제 중보스가 많이 줍니다. 그럼 이제 상점 이용해 보도록 하죠. 안녕, 태미쭈쭈. 어, 안녕. 오케이, 그럼 곡괭이를 일단 바꿔주고요. 오케이, 좋아요. 일단 스킬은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야, 야, 돈 바꿔줘. 어, 바꿔줘. 예. 앙, 어, 저기 오류 있나? 어, 계속 껐다 켜야 되네, 상점을. 오케이, 계속 바꿔주고. 야, 돈 짱 많습니다, 지금. 크, 중보스가 이제부터 많이 주다 보니까 굉장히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럭키블럭 삼십이 개, 최대 삼십이 개 사주고요. 좋아요. 그래도 또, 와, 돈 한 셋, 한 셋 또 남네요. 오케이. 그럼 이제 럭키블럭, 일렉트로닉 럭키블럭 여러분들 아시죠? 완전 좋은 럭키블럭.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빵! 아! 오케이, 한 번 더! 빵! 아! 한 번 터져줘야지! 아! 아, 그렇게 터지지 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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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잠시만요. 헛! 어! 엘사! 아! 아니, 뭐야, 여기. 예. 아, 에메랄드 잭방 한번 와야 되는데, 그때, 아, 에메랄드, 어, 좋은데, 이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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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야? 일 분 걸렸어. 풀어주고. 와, 뭐야, 여기? 한번 뚫어보자, 럭키블럭으로. 어? 야, 못 열어! 어, 뚫었다! 나이스! 어, 어, 뭐, 슬로우, 아, 슬로우 일 분. 뭐야, 샤, 뭐야. 어, 뭐야. 뭐야, 겁나 이상한 거 많이 나와. 어, 아, 제발. 아, 아, 지금 돈이 안 나와요, 지금까지. 자, 또 풀어주고. 헛! 아, 돈이 안 나옵니다. 이게, 근데, 이거 뭐야, 위에 나와있네? 뭐야, 뭐야, 방금? 뭐지, 저거? 위에 다이아블록 있는 것 같거든요? 뭐야, 왜 이래, 컨트롤. 와, 와! 와, 장난합니까? <laughs> 야, 무기가 그냥, 와, 여기 쌓여있네. 대박이네. 와. 아, 와, 비콘 저기 땅, 덩, 덩, 그냥 덩그러니 있어. 와, 대박. 아! 에헴. 태미, 아, 샵에 온 걸 환영해. 다이아 안 캐냐고요? 다이아 캤어요. 아, 나머지 다 비콘이었던 거예요. 어, 핫, 어, 브라이언. 어, 예. 어, 아, 필요 없고요. 어, 여기 어디야? 오케이. 오케이. 강물, 금. 이제 브라이언 필요 없어요. 예, 저 어차피 저 체력도 적더라고요. 럭키 카우, 럭키, 어.
나는 슈퍼맨. 오케이. 저런 거 뚫어주고요. 저기 닭, 저 소가 럭키 카우가 아니라 별로 그, 그런 의미가 없었어요. 아, 아, 시끄러. 어, 극혐. 아, 이거 철은 안 팔거든요. 철은, 아, 철은 안 파는 걸로 알고, 알고, 알고 있거든요. 철은 안 팔아요. 어, 뭐야. 뭐야, 윈디. 뭐야, 나 하면서 날렸어. 아, 한 번만 나와주면 되는데. 잭팟 아니에요, 저거. 아. 아, 나와라. 아, 한 번만 나오면 돼. 아, 왜 이래? 돈이 안 나와. 아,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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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어, 야, 그래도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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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네, 철은 의미 없어요. 아이고, 의미 없다. 어, 그런 의미 없는 거. 오! 어. 야, 야, 오지 마. 야, 야, 야. 어. 럭키블럭 오! 오! 예. 사라져. 헝헝헝헝. 헝헝헝헝. 아, 뭐야, 이거 세 개요? 이거 세 개 뭐야, 이거. 세 개 이거 다 바꿔, 그냥. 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어, 백짜리, 백짜리 다 만들어버려. 예. 와우, 뭐야. 예. 뭐야. 아니. 어! 아, 문화 충격. Culture shock. 어, 뭐야. 와, 대박이다. 이거 진짜 있었으면 좋겠네. 야, 야생에서. 예. 와우. 어, 이제 끝났죠. 이 정도면 끝났죠. 이제 그만 먹어도 돼요. 어, 이 흘린, 이 넘친 것만 이렇게 먹어도 돼. 크, 지립니다. 그러면은 이제 평 올라가고요. 안녕, 태미조스. 나 가진 거 개많아. 크, 이런 부자 봐봤냐 너? 어? 야, 내가 지, 어, 집 겁나 부자인데 정말로 오랜만에 이렇게 부자 된 것 같은데? 야, 돈이 진짜 넘쳐요. 어, 블럭 넣어도 되겠다. 그냥 에메랄드로만 해도 되겠다. 에메랄드. 야, 근데 돈 이미 되네? <laughs> 무기도 되네. 예! 아주 오늘 럭키한 날인 것 같습니다. 대박이죠. 이거 복사해 놓읍시다. 왜냐면은 저희 레구도가 좀 적거든요. 와, 대박. 보옵니다. 일단 무기 다 됐고, 와, 에메랄드가 남아요. 와, 저 다른 다른 시리즈 때 그냥 가져가고 싶네요. 일단은 브라그라노미가 사라졌으니까 오케이, 우리 먹고 갑시다. 그럼 이제 드디어 보스를 잡는 단계네요. 바베베. 여기 뭐 안 사라졌겠지 별로? 어!
아니야, 지금 아니야. 아니, 꼬리가 왜 이렇게 얇아? 와! 간우야? 총알도 갖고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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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어! 짱 무섭게 생겼어. 어, 헤일소. 야! 어, 잠시만. 뭐야, 안 맞아. 오지마. 어, 피해, 피해, 피해. 어! 아! 야, 아, 아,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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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라. 아, 잠시만, cool time, cool time, cool time, cool time, cool time, cool time. 오케이, 오지 마. 이게 미노사우루스인가? 오케이. 빵! 오, 야, 야, 야. 근데 이 사거리가 되게 기네요. 커. 오, 잠시만. 죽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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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어, 어, 죽겠다, 죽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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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아, 뭐야, 왜 peaceful mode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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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타임 시청자 찬스. 아, 됐다. 오케이. 오케이, 쿨 타임. 야, 자식아, 어딜 덤벼. 어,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많이 실례하셨습니다. 야, 이 잠시만 장난 아닌데? 하, 나, 안 나. 야, 기본 공격 못 때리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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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오지마. 어, 어, 오케이. 한 바퀴 돌고요. 어! <laughs> 저 유턴하는 거 봤어요, 배때기? 잘라버리겠다. 물론 네 목을. 어, 어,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어, 깡 개꿀. 어, 버그다, 이 자식아. 난 핵유저다, 임마. 어. 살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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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닌 월엑스구나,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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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너무 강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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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평타. 야, 기술로만 잡아야 되겠다. 어. 아, 아, 근데 이게 안 맞아, 이렇게 하면. 위에서 때리면 안 맞아. 야, 오케이. 잡아, 잡, 잡. <laughs> 야, 세대 맞으면 죽어. 세대 맞으면 죽어요. 조심해야 돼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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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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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 어. 오케이. 자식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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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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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어, 그래도 잡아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있어요. 시청자를 지키겠다. 안 돼. <laughs> 못 지키겠어. 포기, 포기한다. 어. 오케이, 무빙. 오케이. 빠세! 오케이, 맞았어요. 맞았어요. 오십 데미지. 어. 예. 훗! 어, 야, 그래도 마, 마, 때리, 때려지긴 한다. 때려지긴 해. 우! 야, 사, 와, 잠시만. 오케이, 궁, 오케이. 예, 기술, 기술로 좀, 예, 살리면 될 것 같아. 이게 블럭 낙법! 오케이. 어. 예, 적응이라, 조금이라도 적게 데미지 발려, 받, 받으려는 삼육구락기입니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이다. 지금. 오케이. 아, 왜 고개로 때려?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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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으, 어, 죽을 뻔했다. 어.
어, 어, 야, 비와! 나이스! 나 이제 불, 불 안, 안 입는다. 오케이, 신의 가호가 있기를. 예! <laughs> 야, 신의 가호가 있기를. God bless you. 야, 비가 오니까 불이 안 붙어요. 잠시만요. 근데 소리가 들리네. 이제 비가, 불이 안 붙어. 불이 안 붙어. 오케이. God bless you. 야, 자식아! 야, 역시 흰수염은 쩝니다. 네, 그래서 네, 오늘 에볼루션 럭키 어드벤처 해봤는데요. 역시 creeper는 상당히 좋은 녀석입니다. 네, 엄청 세네요. 네, 그래서 이만 네, 에볼루션 럭키 어드벤처 컨텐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에 뵙죠. 뿅. 되게 어수선하게 끝내는 것 같은데. 몰라요.